안녕하세요. 붓들어입니다. 오늘은 붓들어와 함께 수업할 내용은 결혼 축하 메시지 쓰기입니다. 결혼 축하 선물 드릴 때 축하 엽서를 함께 주시면 받는 분의 기쁨도 두 배가 되겠지요. 자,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펜시점이나 다이소에 가시면 무지 엽서를 쉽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크기는 개인 취향에 맞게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식에 필요한 조그만한 미니 드라이 플라워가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붓들어 볼까요? 오늘 쓸 글귀는 좀 길어요. 그래서 가로형으로 써보겠습니다. 자, 붓들어 보아요. 글씨 모음 짧게, 가늘게, 크지 않고 가늘게, 하나는 작게, 하나는 크게, 하나 작게, 하나 크게, 가늘게, 뜻한 마음으로 존중해주는 으로는 좀 가늘고 작게 써주시면 되겠어요. 존, 중, 주는, 는자 작게 존중해주는 행복한 부부의 인연이 되길 문구를 쓸 건데 행복자를 좀 중요하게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행복자 써볼게요. 존중해주는 행복자가 이 공간으로 들어갈 거예요. 크게, 미음 작게, 기역자를 쓰실 때 물음표 쓰듯이 붓끝으로 써주시면 되겠어요. 써주시면 되겠어요. 행복. 한쪽에 연습하시고 쓰셔도 괜찮아요. 바로 쓰시기 좀 부담스러우시면 한쪽에 연습해보시고 옆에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이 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가늘게 3, 2, 다 이렇게 쓰셨는데요. 밑에 보내는 분의 성함을 쓰셔도 되고 사인을 하셔도 돼요. 저는 붓들어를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고 마무리를 하셨으면 조금 전에 준비했던 미니 꽃을 이렇게 적절한 곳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제물 나갑니다. 드라이 플라워를 이용해서 이쁜 축하 엽서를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붓들어는 다음 시간에. 안녕!